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아, 요번 시간은 아, 풍수, 생활풍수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아, 이번에 생활풍수 시간에 제목은 좋은 꿈, 좋은 일이 생긴다. 요러 했는데, 잠잘 때 머리 두는 방향. 어, 잠잘 때 머리 두는 방향이 요즘에 그 유튜브 상에 뭐, 내 사주가 뭐, 일주가 목이 되니까 뭐 목으로 뭐 봄, 뭐 동쪽으로 두고 아니면 뭐 해야 된다. 뭐 용신이 뭐니까 그렇다 하는데, 그거는 전문가들한테 이제 상담을 받아서 아, 그 사람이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하는 거고, 아, 우리 인간은 보통, 사람은 보통 모두 머리 두는 방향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사람은 다들 머리를 동쪽으로 두고 자야 돼. 동쪽. 동. 동쪽에 동. 이 동으로 머리를 둔다는 것은, 동은 뭐냐면 해가, 바다에서 해가 탁 떠오르는 거야. 그러니까 창조, 그 생명이야. 다시 일어난다. 그 다음에 내가 부활하는 거고, 죽은 것이 살아나는 거예요. 왜 해가 어제 죽었다 다시 살아나고, 그 다음에 생장, 성육, 생육 성장하고, 그 다음에 발전하는 것을 동쪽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동쪽에 머리를 두고 있나야 머리가 맑아지고 머리가 똑똑해지면서 그날 하루 일이 모든 것이 발전성이 있게 발전이 되고 성공할 수 있고 그런 것이 되었기 때문에 동쪽으로 머리를 꼭 두고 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집이든지 들어가면 동쪽으로 어 이렇게 집이 있으면 동으로, 여기 동, 뭐 여기 동이잖아요. 동, 여기 서고, 여기 남이고, 여기 북이, 북이면 머리를 동으로 이렇게 두고 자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두고 자야 된다고. 근데 만약에 동쪽이 뭐 머리 두기가 좀, 음, 좀 그렇다. 예? 그렇다 하면 어디다 둬야 되냐면 남쪽으로 둬야지. 남쪽으로. 동쪽이 머리 두기가 만약에 그렇다면 남쪽으로. 네, 남쪽으로. 이쪽으로 둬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동쪽에 머리 둘 수 있는 방향이 아니야. 뭐 여기에 무슨 뭐 물건 있고 짐이 있고 여기 뭐 하다못해 이쪽에 뭐 바깥이 휑하게 돼 있거나 뭐 어떤 경우의 수가 동쪽으로 정 이제 동쪽으로 쫙 머리를 못 둔다. 예를 들면 머리를 못 둔다 하면 그때는 뭐 방법이 없는 거지. 남쪽으로 둬야 돼. 남쪽으로. 여기가 남. 음? 여기가 동, 남, 서, 북이면 남쪽으로 둬야 돼. 남쪽으로. 남쪽으로. 그러니까 동쪽 다음에 머리, 동쪽이 최길이야. 아주 좋아. 일 번. 일 번이야. 그 다음에 남쪽. 남쪽으로 둬야지. 남쪽으로. 남쪽. 남으로. 남쪽이 이 번. 차선으로 좋은 게야. 남쪽에 차선으로 좋은 게 왜 차선으로 좋으냐면, 이 남쪽은, 아, 어, 우리가 북쪽은, 음, 어디예요? 북망산천이라 해서 북쪽은 사람이 죽어서 가는 거야. 그럼 남쪽은 해가, 불이 팍 붙는 거야. 남쪽은 화야, 남은. 그래서 우리가 집을 질 때 남쪽에 아궁이를 짓고, 아궁이를 하고, 북쪽에, 여기 북쪽에다가 굴뚝을 해야 돼. 북에다가 굴뚝을. 그래야 아궁이에서 불을 팍 화, 화 위에다가 올려놔야, 화에 불을 올리면 불이 잘 타서 북, 북쪽으로 어 해서 이리로 나가네. 북은 수니까 이 연기가 이쪽으로 나가게끔 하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북쪽에다 아궁이를 하면 북은 수야. 북은 수란 말이야. 여기가 남쪽은 여기 화고 여기는 북은 수야. 부, 물 위에 불을 떼서 올려놓으면, 여기다가 화를 올려놓으면 불이 잘 붙겠어요? 안 붙겠어요? 북쪽은 물이니까 물 위에다가 장작을 놓고 물 위에다가 거기다가 불을 떼서 어, 잔솔가지를 놓고 불을 피우려고 하면 불이 붙겠냐고. 물 위에 어떻게 불이 붙어? 그러니까는 북쪽에서는 아궁이를 만들지 않는 거야. 남쪽에, 남쪽에는 불이니까 불 위에 불을 놓으니까 얼마나 잘 붙어요. 그래서 북쪽으로 나가게 하는 거고. 그래서 남쪽은 뭐냐면, 남쪽은 그, 아, 하루로 얘기하면은 열두 시를 보면 되고, 동쪽은 아침 해가 뜨는 일곱, 여덟 시를 보면 돼. 그래서 남쪽은 불처럼 일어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서쪽은 일락서산이라 해서 모든 것이 해가 지고 멸하는 곳이 일락서산이에요. 그래서 서천 대신 할머니 하잖아. 서천. 서천 대신에 사람이 죽어서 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죽어서. 예? 어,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저기, 어, 그 죽으면, 어, 어, 황천 간다고 하잖아. 누르황천, 누르황천. 그 서쪽으로 가는 게 황천. 예? 누르황천. 그러니까 서쪽으로 가면 죽고 모든 것이 멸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북쪽도 마찬가지. 죽으면 또 북망산천 간다고 하잖아. 북망산천. 북망산천에 죽어서 가는 데가 북망산천. 북망산천, 여기 북망산천에 여기 가가지고 그 산소를 쓰니까 다 북망산천이에요. 그래서, 어, 그 서쪽과 북은 지고 멸하고 망하고 끝나는 데야. 다 이제 일로 얘기를 하면 다, 어, 그 게임이 끝나는 거고, 동쪽과 남쪽은 시작하는 곳이니까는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동쪽이 우선 좋아요. 그러니까 집이 항상 방이 있으면 이 방이라면 저 집도 삼각형이나 뭐 이런 것은 뭐 다이아몬드형이라든가 뭐 찌부로 이렇게, 예, 뭐 한, 한쪽이 뭐 역삼각형이나 이런 방이 되면 좋지 않아요. 정사각형이나 직사각형이 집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항상, 어, 여기가 동이고 여기가 어, 서고 여기가 남이고 여기가 북이면 동쪽으로 머리를 둘 자가 제일 좋고, 동쪽으로 피치 못해서 머리를 못 둔다고 하면 남쪽으로 두시면 돼. 그때는 남쪽으로 이렇게 남쪽으로 머리를 두면 돼요. 남쪽으로. 남쪽으로 머리를 두면 이 좋은 꿈, 꿈자리가 좋아져. 일단. 그리고 이제 꿈자리 좋아지니까 좋은 일이 생기는 거지. 북쪽으로 머리를 두면은 맨날 부망상천 가고 중로로 가는 거야. 서쪽으로 하면 이 해가 일락서산일구로 해서 일을 시작도 못하고 다 망해가는 거고. 그러기 때문에 잠잘 때는 머리를 둘 때 꼭 동쪽이 하면 어, 남쪽으로 돌아. 이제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어, 우리가 어, 여기가 이제 세부적으로 좀 우리가 아, 깊이 있게 들어가면 나는 동쪽 남쪽도 그렇고 내 몸이 아프고 내가 어떤 거니까 내 사주에 맞게끔 간다 하면 사주는 전문가가 풀어야 돼요. 전문가가 팔아서 그 사람이 용신이 뭐고, 그리고 귀문둔과 팔진이라는 거 있으면 거기는 생사 방향이 있으니까는 거기에 맞춰서 가면 되는데 일반 사람들은 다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진일보해서 더 간다고 하면 아, 나부모행이라고 해요. 나부모행. 나부모행에 갑자을축, 어? 병인종묘 무진기사 하면 갑자을축 해중급 노, 병인종묘 노중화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갑자을축. 그래서 예를 들면 갑자을축은 을축생은 갑자생이나 을축생 해중금이야. 해중금이니까 금방향, 금이라고. 그러니까 나는 아, 금으로 태어났다 이거로 보면 돼. 금으로 태어났으니까 내가 금은 언제 서쪽이니까 서쪽으로 자든지 중앙 토, 토를 해서 토생금 하든지 이러면 돼. 내가 금이니까 금 쪽으로 가면 되고, 요거는 나부모행은 그 우리가 인터넷상에 가서 나부모행표 조견표 치면 다 나와요. 그러면 자기 띠가 무슨 생인지 무진생인지 뭐 하면은 무진생이 뭔지 뭐, 어, 갑, 벽상토인지 뭐 금박금인지 뭐 갑진을사 금박금 뭐 이민계묘 아니 그 이저 갑진을사 복둥화 이민계묘 금박금 해서 화금 이렇게 해서 그 다 띠가 이렇게 다 나오는 거야. 예, 이렇게 다 나오고 경자신축 벽상토 이렇게 이제 토라고 이제 딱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내가 토 되는 방향, 금 되는 방향, 수 되는 방향, 화 되는 방향으로 가면 돼요. 그거는 조금 더 진일보 해갖고 내가 매일 이제 동이나 뭐 나무로 머리를 잡는데 내가 내일 시험 치러 가는데 어떻게 했냐 뭐 이제 해가지고 그 방향을 일시 바꾸는 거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는 이제 어 집중해서 뭐 그거는 하루 뭐 이렇게 이틀이지만 평상시는 무조건 동쪽으로 머리를 두라.
무조건 동쪽으로. 그 다음에 무조건 동쪽이 피치 못한 사정으로 동쪽에 머리를 두지 못할 사정이라면 그 다음에는 차 남쪽이다. 동쪽이 최길, 남쪽이 두 번째 차길로 보면 돼요. 그렇게 되면 매일 좋은 꿈, 악몽을 꾸고 가위에 눌리는 사람도 이렇게 머리를 바꾸면 악몽이나 가위에 안 눌린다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그 좋은 꿈 꾸고 좋은 꿈 꾸니까 좋은 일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 꿀팁 드리는 거예요. 잠잘 때 머리를 두는 방향. 이거는 기본적으로 인간 사람들은 다 그렇게 짐승들도 그쪽으로 머리를 둔다고 하는데 사람이 글로 머리를 안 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이 서쪽이나 북쪽으로 두면 재수 없는 일을, 몸이 아프고 망가지고 다 되는 일 없고 이렇게 폐가망신할 수도 있습니다. 머리 잘못 두면. 자, 오늘 꿀팁 재밌게 보셨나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빵빵 눌러주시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